진짜 이쁘긴 하다, 이게. 허벅지 봐.
내일이야?
응.
결혼기념일?
응. 벌써 일 년이나 됐어? 결혼한 지? 근데 아직도 웨딩 사진 안 고르고.
와.
어디 앉을래?
아무데나 안 돼. 어디 가고 싶어?
우리 라떼 살 빼야 돼요.
어, 진짜 통통하다.
그러니까 왜 이렇게 통통해졌지?
이게 뭐야?
부라타 치즈 카펠리니.
카펠리니 섞지 마시고요.
네.
치즈 작게 자른 다음에 세 가지 얹어서 드시면 되세요.
잘 달라.
아인슈페너 드릴게요. 섞지 마시고요. 크림만 맛보시고 쭉 마시면 되세요. 맛있게 드세요.
아, 맛있겠다. 나도 아인슈페너 시킬 거야. 기다려봐.
응.
프렌치 토스트 넣어드릴게요. 시럽 골고루 뿌린 다음 잘라서 드시면 되세요.
안 돼. 안 돼. 빨리 이거 어떻게 먹어? 안 된다 했어.
요 부분 이거 이거. 나 이거. 설탕 너무 줬어 이거.
라떼 앉아. 앉아. 바게트 두 조각 드릴게요. 맛있게 드세요.
엄청 좋아.
귀여워라.
엄청 핥아줘.
응.
어? 엄청 핥아. 놀제.
라떼 약간 외면하는데? 라떼 짜증나냐?
어, 맞네.
덩치가 비슷하네.
봐봐, 너도 뽀뽀하는데 귀찮지? 어?
라떼 싫어할 것 같아.
아니야, 놀라 그래.
몰라 그래?
어.
여기 노는 데 아는 애가 아니야. 그치?
어. 크기가 비슷하네. 얘도 엄청 잘 노는 애 같다.
잘 나네. 왜, 왜?
살려달래.
But you said lower your gun.
뭐해?
그녀가 온다.
왜? 궁금해? 그냥 열면 되나?
음, 그거 안에 걸 꺼내래.
이건 삽.
음, 음, 이게 돌아가면서
응.
미생물을 잘 섞어준대, 음식물이랑. 여기 물도 넣어야 되던데? 오, 열렸다.
오.
알아서 열렸어. 어이, 깜짝이야. 닫혔어, 다시.
부어?
응, 좋아. 좋아. 냄새 날까봐? 하면 될 것 같아.
됐.
그래서 이제 미생물을
먹이 줘야 되는 거 아니야, 먹.
잘 키우면 돼.
잘 먹어.
헐. 엄마 아빠한테 사진 보내줘야겠다. 상추?
어.
방금.
방금 넣은 거야?
어.
완전 변했어.
체리도 내가 며칠 전에 넣었는데.
그래?
체리는 없어. 어, 여보가 어제 넣은 포도 껍질도 없잖아.
어? 포도 껍질도 다 없어졌네.
어.
신기하다. 이거를 나중에 비료로 써도 된다고?
어.
신기하네.
오! 이 점 됐어, 지금 벌써.
벌써?
어. 아! 살려! 오! 예. 오! 잘했다. 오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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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는데 쟤네. 오, 오, 성공했어. 라떼.
아, 나 손에 땀나. 라떼 핥아줘.
라떼 이리 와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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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라떼야. 라떼야. 어이, 라떼. 라떼씨. 라떼씨, 뭐, 뭐 하세요?
와.
저, 또 이렇게까지 하냐?
그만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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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
아예 밟고 올라갔어.
내려가. 야, 그만, 그만. 아,
끝나지 않았어.
그만해. 그만하라고. 저리로 가.
핥겠다는 의지가 보이는 저 혀놀림.
얘도 내가 뽀뽀해달라고 하면 바로 올걸? 볼래?
응.
어때? 뽀뽀? 뽀뽀?
아우, 더러. 어우, 저 침범, 침범벅.
됐어, 그만해.
나도 못하는 저 침범벅을 라떼가 하다니.
그만해. 어, 이뻐. 쟤 또 일어났어. 어떻게 알고 맨날 저렇게 일어나냐?
도착했다고 일어났어?
그런가 봐. 도착한 거 어떻게 알고 이렇게 저렇게 일어나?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
루이네 wash zone?
응, 루이네 wash zone.
근데 운동장은 어디야?
물어보지 뭐. 여기 뒤쪽에 조그맣게 있는 것 같던데? 크지 않아.
아, 조그맣게 있는 거야?
응. 안 커.
그래?
차 식힐 동안 좀 놀아볼까?
그래. 왜 커? <clears throat> 라떼 벌써 싸. 이거 풀어줘도 되나? 울타리 있는 거지?
어, 여기가 오픈 존이야?
아, 그래?
응.
라떼. 오, 짱인데.
You set my world on fire.
<laughs>
You're my heart's desire.
그냥 가버리는데?
I just wanna love you, just wanna hold you, just wanna be with you till we grow old.
진짜 집에 이런, 이 정도 마당만 있어도 좋겠다.
Please tell me you'll stay or take me away.
이게 뭐야?
I
한 여기 반만.
맞아, 이거 반만 있어도 얘랑 뛰어놀았을 텐데.
want you for myself every single day. You set my world on fire. You set my world on fire. I just want you, I just need you. I don't know what it is you do. I just want you, I just need you. I don't know what it is you do. I just wanna love you, just wanna hold you, just wanna be with you till we grow old. Please tell me you'll stay or take me away. I want you for myself every single day. You set my world on fire. You set my world on fire.